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영상을 찍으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제 영상을 시청하신 어떤 분께서 이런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안녕하세요 이방인님. 엉엉 울었습니다 영상을 최근에 보고 그 후에 어떻게 변했는지 궁금해서 댓글 남겨봐요. 제가 생각해보니까 하이킹 하는 거나 아니면 운동하는 거 아니면 제 일상에 대한 뭐 블로그 형식의 영상은 많이 올렸었는데 이렇게 어떻게 지내는지 허심탄회하게 얘기하는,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얘기하는 영상은 올린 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엉엉 울었습니다 영상 이후에 제가 어떤 삶을 살고 있는지, 그리고 이 년 반 동안 이렇게 외국에서 생활하면서 어떤 점을 느꼈고 배웠는지 여러분과 그 생각을 공유하고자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생각을 나누기 앞서서 제가 그 엉엉 울었습니다 영상을 다시 한번 봐보려고 해요. 촬영 이후에 댓글 달아주신 거에 대해서 답글은 남겼는데 제가 이 영상을 다시 본 적은 없거든요. 이제 영상을 찍은 지가 한 이 년 반 정도, 맞아요. 이 년 반 정도 지난 것 같아요. 음, 이 년 반이 됐네요. 제가 이 영상을 빨리 보고 한번 얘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몰랐었는데 이 영상에서 이 년 후에 저에게 편지를 썼네요. 이천이십일 년 유월 칠일 연아에게 편지를 쓰면서 네, 넌 지금 잘하고 있냐, 잘 지내고 있냐 라고 했었네요. 저 완전 잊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댓글로 이 년 후에 어떻게 지내냐고 물어봐 주신 아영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제 영상에서 그런 말을 했더라고요. 내가 인생을 통해서 느껴본 건데 힘든 일이 있어도 일 년, 이 년 꾹 참고 해내다 보면 다 괜찮아진다. 근데 제가 지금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너무 잘 지내고 있어요. 막 일부러 잘 지내려고 애쓰고 막 노력하고 이 악물고 이게 아니라 정말로 잘 지내고 있어요. 그래서 왜 이렇게 잘 지내고 있나 이렇게 곰곰이 돌이켜보면 뭐 일부터 뭐 십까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다 모든 이유는 사람 때문이에요. 사람. 제가 이렇게 힘든 일이 있어도 계속 나아갈 수 있는 이유가 뭐 제 짝꿍 덕분이나 친구들, 여기 있는 친구들 덕분이기도 하고, 또 짝꿍 부모님이 저를 워낙 잘 챙겨주시기도 하고, 이렇게 여기저기 뭐 운동하면서 만난 친구들, 뭐 학교에서 만난 친구들, 그 중에서도 유난히 가까워진 이렇게 친구들이 있거든요. 딱 꼽아 말하자면 딱 한 명? 정말 내 모든 걸 다 얘기할 수 있는 친구 한 명. 친구 덕분에 네, 외국 생활이 외롭지도 않고 이렇게 어렵지도 않아요. 제가 이 영상을 찍었을 때 당시가 스웨덴에 온 지 이십삼 일 된 날이더라고요. 이 영상을 찍고 나서도 한 사 개월 동안 학교를 못 갔어요. 대기 상태여서 이제 그때가 좀 혼자 공부하면서 이제 갈피도 못 잡겠고 좀 목표를 설정하기도 어렵게 힘들었었는데 학교 가니까 <laughs> 저랑 비슷한 상황에 있는 애들이 그냥 쫙 학교에 깔린 거예요. 그러면서 저처럼 이제 열심히 공부하고 있는 친구를 만나가지고, 뭐 친구 아니죠. 열 살 언니예요. 그 언니랑 이천십구 년부터 지금까지 둘이서 공부를 계속 같이 하고 있어요. 이 언니가 정말 뭐라고 할까, 제 인생의 큰 선물? 제가 힘들 때 마음껏 기댈 수 있고, 제 짝꿍한테도 뭐 고민거리 좀 털어놓기 어려운 것도 이 언니한테는 할 수 있고, 좀 그런 부분들. 그러니까 언니 덕분에 이 외국 생활이 힘들지 않아요. 그리고 짝꿍이 이제 제 상황을 많이 이해해줘서 고마운 부분이 크고, 짝꿍 부모님이 너무 좋으신 분들이어서 네, 제 상황을 항상 무조건 이해해 주려고 하세요. 그리고 제가 헬스장에서 만난 이제 스웨덴 친구 한 명 있는데, 언니죠, 그분도. 그분도 이제 저를 굉장히 챙겨주시려고 하고, 이제 그분들이 있어서 여기서 외로움을 느껴본 적이 없어요. 그리고 제 영상을 잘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제가 최근 일, 이 년 사이에 피부가 엄청 안 좋아졌어요. 지금 이 카메라가 필터 기능이 있어서 그런데 지금 제 기미 주근깨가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알러지가 되게 심해요. 울긋불긋한 것도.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 친구들이랑 짝이랑 산을 하도 다녀가지고 원래 제가 이 피부 알러지가 심해서 밖에 다니면 안 되는데 그냥 막 계속 다니고 이러니까 피부가 안 좋아졌어요. 하지만 몸과 마음은 굉장히 건강해졌답니다. 그래서 저는 스웨덴에서 너무너무 잘 지내고 있고요. 이 영상을 보면서 살짝 눈물이 났어요. 왜냐면 어, 너무 이 년 전에 제가 너무 막 작고 안타깝고 막 음, 나 지금 잘 지내는데 토닥여주고 싶어가지고 음, 네, 살짝 눈물이 고였는데 이천십구 년 제 자신이 바랬던 대로 이천이십일 년 그리고 이십이 년에 저는 스웨덴에서 너무 건강하게 즐겁게 행복하게 열심히 잘 살고 있습니다. 뭐 저만의 방법이 유일한 해답이 될 수는 없겠지만 혹시 외국 생활하면서 좀 눈물 나고 힘들고 그런 분들, 아니면 이제 유학을 혹은 외국 생활을 준비하고 계신 분들께 제가 드릴 수 있는 뭐 좋은 방법? 조언이랄까요? 우리는 어쨌든 사람이니까 사람이 필요해요. 정말 좋은 친구 딱 한 명 다 필요 없어요. 열 명, 스무 명, 뭐 얕은 관계 다 필요 없어요. 정말 내 마음을 다 나눌 수 있는 친구 한 명이면 저는 충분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친구만 있어도 내가 어디에 살든지 내가 무엇을 하든지 다 잘 헤쳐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한국에서 타지에서 생활하시는 분들, 아니면 타국에서 새롭게 생활을 하시는 분들, 학교도 다니고 아니면 헬스장도 다니고 아니면 이제 취미생활 밖에서 하면서 새로운 사람들 많이 만나봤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만나다 보면 그 중에 나랑 정말 잘 맞는 친구가 있거든요. 그러다 보면 내 외로운 삶들이 조금은 해결이 되고 그 친구들 덕분에 아, 인생 살맛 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 거예요. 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께 좋은 근황 소식을 전해드리자 왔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전 영상에서 제가 이 년 뒤에 저에게 메시지를 남겼잖아요. 저도 이제 이천십오 년에 저에게 메시지를 남기고 싶네요.
연아야, 네가 원하는 그 대학, 그 과에 들어갔지? 열심히 공부하고 있지? 너가 사랑하는 사람들, 가족들 잘 챙기면서 건강하게 공부하고, 그리고 지금 마음가짐대로 쭉 한다면 뭐든 이뤄낼 수 있을 테니까 잘 해내보자. 나는 너를 믿는다. 화이팅! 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물론 이렇게 친구들이 제 곁에 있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여러분들이 남겨주신 댓글 덕분에 제가 큰 힘을 얻어요. 항상 감사하고 올해도 여러분들이 원하는 꿈 다 이루시기를 바라고, 항상 제 영상 보시면 열심히 하라고 댓글 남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여기까지고요. 이 똑같은 옷을 입고 똑같은 장소에서 찍는 근황 영상은 이 점 오 년 후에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그 전에 카메라 앞에서 당연히 영상은 찍겠죠. 하지만 이 똑같은 옷과 똑같은 장소, 전통처럼 영상을 찍으려고 해요. 네, 그건 이 점 오 년 이후에 찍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